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개론입니다. 태경비케이 주가가 지난주부터 수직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차전지 음극재 필수 핵심 소재인 코크스를 독과점하고 있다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설립된 태경비케이는 석회석 채굴 및 제품 가공을 통해 석회 제조 사업, 탄산가스 사업, 페트로코크스를 가공해 판매하고 있는데 석유 코크스 부문 세계 일 위 기업인 미국 옥스보우와 국내 독점 공급 계약을 통해 코크스 시장을 독과점하고 있습니다. 최재호 하나증권연구원은 글로벌 에너지원 수급난이 지속되면서 석탄 수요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대체재인 코크스 수요 역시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태경비케이가 최대 수혜를 누리고 있는 상황이라며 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음극재 핵심 재료로 쓰이는 코크스로까지 공급이 확대된다면 실적은 매우 빠르게 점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했습니다. 동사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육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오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은 육십팔 점 일 퍼센트 증가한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차전지 음극재 필수 핵심 소재인 코크스를 독과점하고 있는 태경비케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